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가 워낙 더워가지고 지금 머리에 있는 냉동실에 넣어놨던, 냉장고에 넣어놨던 <laughs> 수박을 다 먹고 지금 시원하게 머리가 얼얼합니다. 지금 샤워도 했고 수박 껍데기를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를 지금 딱 머리에 쓰니까 기가 막히게 시원하군요. 기가 막힙니다. 그 수박이 아주 커요. 그래서 머리가 빙빙 돕니다. 전에 그 블로그, 야후 블로그 때 음, 재밌게 딱 맞는 수박을 모자를 썼었는데 지금 이게 상당히 크네요. <laughs> 머리가 휘잉 돌아갑니다. 자, 이분은 누구실까요? 지금 우리 식당, 우리 애기 식당이 지금 오픈을 이제 앞두고 있고요. 손님들이 와서 이제 음, 친구분들도 와서 격려해 주시고, 네, 그러는 중인데, 이분도 그분, 그분, 그분들 중에 한 분이시죠. 에, 저는 좀 낯이 익지는 않아요. 에, 그래서 우리 애기하고는 엄청나게 친한 것 같아요. 갈색, 짙은 갈색 머리십니다. 그리고 단출한 스타일의 머리 스타일이네요. 음, 아, 글쎄요, 어떤 저기 어떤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음, 고급스러운 음, 그런 스타일이네요. 예. 시인이신가? 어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네. 조금 두꺼운 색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두꺼운 색으로 들어갈게요. 음, 어, 어지면 안 되죠. 하, 오늘 요즘 그 가게, 우리 애기 가게를 에, 오픈을 시키느라고 이것저것 손보다 보니까 아, 제 일, 저의 노가다 일도 못하게 됐고 유튜브도 좀 많이 좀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밀렸습니다. 밀려있고, 아, 오늘도 그 방, 거기서 그 숙소, 음, 그렇죠. 어, 식당에서 이제 숙소, 거기에 여기까지 왕, 어, 출퇴근하기가 싫대요. 그래서 거기 이제 잠자리를 하나 만들어 놨죠. 예. 그래서 조그만 그 잠자리 방 하나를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그 재료비도 또, 어, 소홀찮게 올랐고요. 요즘 뭐 공사 현장에서 공사가 중단된 게 많아요. 우리도 일하다 말고, 어, 중단돼 가지고 그냥, 음, 노가다 일도 중지되는 거 많고요. 건축 같은 것도, 어, 중지됐어요. 하다 말고 중지된 것들이 많죠. 왜냐하면은 갑자기 그 재료들이 많이 올라 버리니까, 어, 처음에 계약했던 사-, 어, 업자들은 자, 이제 고민이 생기죠. 과연 이것을, 어, 재료가 어느 정도 오른 게 아니라 상당히 올랐기 때문에, 어, 과연 이걸 그대로 다시, 에, 공사를 계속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지금까지 들어간 것은 포기하고 손해를 보느냐, 그런 위치가 많아졌어요. 참 안타깝죠. 그냥 왜냐하면 재료비가 어느 정도 오른 것이 아니라 상당히 올랐어요. 우리도 지금 제가 오늘 그 조그만 잠자리 숙소 두, 두 이 인용 방이 조그맣게 두 개씩 만들었는데, 어, 거기에 순수 그 샌드위치 판 가지고만 만드는 건데, 아, 제 인건비야 뭐 제가, 어, 제가 그냥 하는 거니까 괜찮지만 재료비만 오십만 원 돈 들어가네요. 몇천 원 빠진 오십만 원이 들어가네요. 아, 옛날 같으면은, 음, 그 샌드위치 판으로 해봤자 뭐 한, 어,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이면 충분했는데, 어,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아, 놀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요일이니까 또 안 팔게 되면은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돼버리면은 또 시간 없어지죠. <laughs> 자, 재밌는 얘기 하다 보니까 끝냈네요. 아, 이분은 아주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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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광 나니까 더 광, 아름다우셔 보입니다. 사인 들어가죠. 참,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칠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칠월 십일이야 벌써 토요일 이십일 년이고요. 야, 그러니 세월 참 빠르고 큰일 났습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식당은 오픈이 되어 가야 하고, 어, 일은 밀려 있고 내 일은 못하고 <laughs> 식당은 고쳐줘야 되고 복잡합니다. 네, 뭐 어떻게 해요. 그래도 수박을, 수박 껍데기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놓으니까 시원한 게요. 어, 정신이 바짝 듭니다. 한번 해보시죠. 수박 껍질 버리지 마세요.